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이어서 광주에서 전해드립니다. 지역 불균형 해소와 경제 활성화를 위해 추진된 윤석열 정부의 이 차 수도권 공공기관 지역 이전이 또다시 연기됐습니다. 정부는 총선 이후 구체적인 가이드라인을 내놓겠다는 입장이지만 이미 두 차례나 미뤄진 탓에 이 역시도 장담하기 어려운 상태입니다. 김영창 기자입니다.
공공기관 이 차 지방 이전은 윤석열 대통령의 대선 공약입니다.
중앙의 권한을 과감하게 이양하고 지역 스스로 비교 우위가 있는 성장 동력을 발굴하고 키워나갈 수 있도록.
하지만 지난해 상반기에서 하반기로 미뤄진 데 이어 또다시 올해 총선 이후로 연기됐습니다. 총선 전에 공공기관 추가 이전이 추진되면 선거와 맞물려 지역 간 경쟁이 과열될 우려가 있다는 이유 때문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. 인구 소멸 극복과 지역경제 재도약을 위해 이 차 공공기관 유치에 적극적이었던 광주 전남은 계획에 차질이 불가피해졌습니다. 광주시는 그동안 한국전력 부속기관으로 한전인재개발원과 한국공항공사 등 삼십여 개의 기관을, 전남은 농협중앙회와 수협중앙회 등 오십여 개 기관 유치를 목표로 잡고 있었지만 제동이 걸린 셈입니다.
이 부분에 대해서는 일 차 공공이전 유치와는 크게 그 결이 틀리지는 않다고 보거든요. 그래서 저희 시, 광주시 같은 경우는 전남과도 공조도 중요하지만 광주시만의 특색 있는 그 공공기관 유치를 위해서는 더욱더 그 분발할 것으로 좀 추진하고 있습니다.
정부는 총선이 끝나고 관련 용역 결과가 나오는 올해 하반기 이후에나 구체적인 로드맵을 제시한다는 계획입니다. 하지만 관련 법안이 국회에서 표류하고 있는 탓에 이 역시도 불투명합니다. 현재로선 이 차 공공기관이 기존 혁신도시로 갈지 아니면 새로운 지역으로 갈지 알 수가 없어 지역 간 갈등만 부추길 우려가 큰 만큼 다음 정부로 넘어갈 거라는 전망까지 나오고 있습니다. 국토부 관계자는 공공기관 이전의 속도도 중요하지만 지역 간의 갈등을 최소화하는 것이 더 중요하다면서 용역 결과가 나온다 하더라도 공공기관 이전 발표까지는 오랜 시간이 걸릴 것이라고 밝혔습니다. 공공기관 이 차 이전이 계속 미뤄지면서 지역의 혼란이 과중되고 있습니다. MBC 뉴스 김영창입니다.
언제 어디서나 내 손안의 뉴스.
광주 MBC 뉴스 유튜브 구독으로 함께하세요.